봄을 지나며 작았던 만물들이 점점 자라 온 세상을 가득 채워갑니다. 진심이 담긴 사랑의 말로 동행하는 이들과 아름다운 이 계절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교회 창립 30주년 준비위원회 헌신자를 모집합니다. 동행하는 교인, 등록교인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니 5월 26일 주일까지 사무실로 신청 바랍니다. 이번 주 아카페 의자 정리는 에녹들 리브가들입니다. 1시 30분부터 담당 목회자의 안내에 따라 안전하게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는 노아들, 요게벳들입니다. 주야로 묵상. 하나님 앞에서 나의 말과 행동으로 함부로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하나님의 영역까지 침범하지는 않았는지 묵상해 봅니다. 나의 믿음으로 나의 의를 이루기 위해 신앙이 종교 생활로 변질되지는 않았는지, 나의 신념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선순위에 두고 교회를 다니고 있지 않았는지 뒤돌아보았습니다. 나의 미숙한 믿음으로 형제자매들에게 많은 상처를 주고 믿음을 무너뜨리고 교회를 떠나게 했던 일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최우선에 두고 성령님의 감동하심에 따라 순종하며 따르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함부로 내 생각대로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겠습니다. 기타 사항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라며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 휴대폰은 잠시 꺼두시기 바랍니다.